티는 30,000원이에요. 소매에도 보시면 이렇게 많이 화려해요. 바지에다가 이렇게 하나만 깔끔하게 입어도 위아래 블랙으로 이렇게 쫙 빼입으시고 사이즈는 넉넉하고 좋은데 이렇게 살짝 크롭한 기장이에요. 사이즈가 너무 좋아요. 네, 디테일이 하나하나 붙어 있어요. 여기 리본에 이렇게 찐 같은 것도 다 달려 있고요. 자, 얘는 꽃이 이렇게 짜라라 화려하게 박혀 있답니다. 네, 뒷판에도 보이시죠? 보석 청자켓이에요. 얘는 좀 잘 안 보이죠? 그리고 이렇게 주먹 주석주석 이렇게 큐빅들이 쭉 박혀 있어요. 에다가 이렇게 입으니까 여기가 살짝 살짝 이렇게 비쳐서 훨씬 더 화려해지고 예뻐지는 것 같아요. 느낌은 약간 가죽 느낌? 세무 느낌? 막 이래요. 가죽인데 스판이에요. 이렇게 입으시면 라이더 자켓인데 아, 나는 가죽 좀 답답해, 불편해 이러시는 분들, 그러신 분들한테 참 너무 좋은, 굉장히 편안한데 아, 이거 큰 사이즈 있으면 좋은데 큰 사이즈 제작이 안 된대요. 오픈으로 입으시면 칠칠이신 분들도 편안하게 입으시는데 시폰 블라우스인데 이렇게 배 부분 고무줄 밴딩이 되어 있어요. 이런 식으로 7부에다가 리본 달린 것처럼 이런 느낌이에요. 이거 만들기 굉장히 까다롭다 그러시더라고요. 싸고 좋으니까 주변에 추천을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소라색이랑 검정색, 핑크, 아이보리 원단을 직접 짜서 쓰는 건데 천을 둘른 건지 약간 그런 느낌인데 얘가 이게 밑부분이 이렇게 셔링이 샥 잡히잖아요. 저희 옷들이 대부분 체형 커버에 굉장히 좋은 옷이 많고 이게 옷이 블라우스지만 거의 원피스 정도의 원단이 들어간대요. 화면을 보실 때 이렇게 한번 살짝 클릭, 이렇게 제 얼굴을 한번 툭 터치를 하시면 힙은 잘 맞아요. 제가 힙이 37이거든요. 사방스판 일자 핏입니다. 여기도 이렇게 쭉쭉 잘 늘어나요. 굉장히 편하네요. 이게 이제 사방스판 부츠컷이에요. 이렇게 살짝 이런 느낌입니다. 이 미디가 짧으면 굉장히 불편해요. 근데 얘는 미디가 여기까지 높이 높이 올라오고요. 주머니까지 있고, 자, 스판기가 워낙 좋아서 굉장히 편하네요. 그러니까 옷을 좀 핏되게 딱 맞게 입고 싶으시다 그러면 정 사이즈 입으시면 되고, 나는 너무 핏되는 건 좀 부담되고 그냥 편안하게 입을래 이러면 한 사이즈 크게 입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사방스판 일자 바지 100 사이즈까지 나옵니다. 사방스판 일자 아니면 사방스판 부츠컷 이렇게 두 가지예요. 여기 앞에 끈으로 이렇게 조절이 가능해요. 그래서 그냥 평범하게 일자로 입으실 수도 있지만 이런 식으로 중앙에 주름을 잡아놓은 게 훨씬 더 이뻐요. 검정색에다 검정색 입은 것도 너무 이쁘죠? 깔끔해 보이고 예뻐 보이는 것 같아요. 얘는 중앙 셔링 얼굴이에요. 사람 얼굴이 이렇게 쫙 보석으로 박혀 있거든요. 자, 살짝 묶어주는 거죠. 네, 저희 케이프랑 같이 입으면 브이넥 너무 이뻐지는 거 아시죠? 자, 여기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이런 무늬가 빨간, 초록색, 흰색이 채핑, 오렌지, 검정색까지 푸가 딱 붙어 있어요. 그래서 지퍼가 있는 게 전혀 티가 안 나져요.
뒤에는 더 이쁘다.
이렇게. 자켓 사이즈는 저희 옷은 대부분 이제 77에서 88까지 입으실 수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 얘는 지금 77 좀 넉넉하게 되실 것 같아요. 엄마 프라다 영어 집업.
이거 88도 있겠다.
자, 이렇게 저희 엄마 입으신 거 보니까 이쁘죠? 프라다 영어 집업이에요. 프라다 영어 집업.
와, 이거 사이즈 되게 좋은데?
그냥 무난하게 입으시려면은 검정색, 조금이라도 포인트를 주고 싶다 하시면은 이렇게 카키색 같이 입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박시한 바바리 느낌이잖아요. two-way로 입을 수 있게끔 이런 식으로 셔링 잡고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바바리 미니예요. 네, 이게 미니미니한 사이즈라서 귀엽잖아요. 근데 얘 또 롱 버전도 있거든요. 롱 버전은 뭐 봄에 필수잖아요, 필수. 여기 이렇게 셔링 잡혀서 밑으로 살짝 퍼지는 게 허리가 더 날씬해 보이잖아요. 밑으로 쫙 퍼지게 해주니까. 저도 하나 입어야 되겠어요.
이쁘지?
<laughs> 너무 마음에 드는데?
아니, 진짜 이쁘다.
네, 신축성 있어요. 신축성도 살짝 있는데 허리 셔링으로 사이즈 조절하실 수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지금 이게 허리 라인도 살짝 위에 와 있어요. 그러니까 다리도 더 길어 보이는 효과가 이렇게 너무 귀여워지죠.
와, 이거 사이즈 좋은데?
가격은 42,000원이에요. 네, 롱 버전 있어요. 롱 버전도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짧은 거였고요. 미니 바바리 같은 경우는 회색이랑 베이지랑 검정까지. 자, 이거 이렇게 롱 바바리 스타일이고요. 자, 허리 조절을 얘는 여기 뒤에서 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얘는 단추 안 채워볼게요. 이런 식으로 보통 오픈해서 많이 입으시니까 단추로 딱 채우면 7부로 입을 수 있어요. 이거는 정말 여름에 에어컨 바람 싫으시고 그럴 때 여름까지도 입으실 수 있겠어요.
아니, 지금부터 해서 추석 때까지 입는 거야, 원래.
바스락 재질로. 그러니까 느낌이 너무 좋아요. 이렇게 해서 총 3가지 베이지 컬러랑 카키 컬러랑 검정색까지 해서 이렇게 목까지 완전히 올라오니까 카키색이 진한 컬러에 약간 은은하게 카키빛이 도니까 굉장히 고급스럽게 예쁜 것 같아요.
아무
저희 엄마가 원단에 굉장히 심혈을 기울이시기 때문에 검정, 차이나 카라, 자 이렇게 세 가지입니다. 베이지. 지금 급하게 입게 돼가지고 옷이 좀 많이 꾸깃꾸깃해요. 랩바지거든요. 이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확 튀어 있어요. 이게 앞뒤로 이렇게 되어 있어서 으로 쭉쭉쭉 세 가지 컬러. 지금 이 재질들은 다 이렇게 세 가지 컬러씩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검정 보석인데 토끼 그림. 얘 이거 큐 하트. 자, 얘는 토끼 검정 하트 A.
얘도 이렇게 러브, 그 다음 물결, 아니 비, 스랑 이렇게 전체 보석 있어요. 지금 이게 남방이 앞에서 보면 그냥 남방이잖아요. 짠 보시면 뒤가 이렇게 터져 있어요. 뒤에가 터져 있는데 얘도 지금 단추로 다 채우실 수 있어요. 이게 지금 여기 뒤에는 엉덩이가 다 가려져요. 옆면만 보이는 이런 옷들이 다리가 굉장히 길어 보이거든요. 이거 뒤가 양쪽으로 이렇게 터졌으니까 이거 네, 100% 면이에요. 저런 쨍한 색이 예쁘죠, 봄에는. 네, 앞뒤로 다 터져 있어요. 이렇게 살짝 걸치시는 것도 좋고요. 에메랄드 색에 핑크, 하늘색, 초록색, 밤색. 지금 안에다가 제가 이제 저처럼 화려한 색깔의 원피스를 입었을 때는 이렇게 검정색이나 흰색, 아이보리색 뭐 이런 걸로 살짝 색감을 죽여주셔도 좋고요. 이게 여기를 살짝 이렇게 묶으셔도 좋고요. 조끼 블라우스 같은 느낌으로 다양한 용도로 만들어서 입으실 수 있는 옷이라서 좋아요. 그리고 실크 조끼가 네, 이런 식으로 입으시기가 너무 좋아요. 이거 따로도 구매 원하시면은 저희가 4,000원에 판매하겠습니다. 디자인 엄청 많은 거 아시죠? 실크 조끼 모양 주세요 이러시면은 제가 사진 쫙 넣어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레깅스에다가 그냥 이렇게 입으셔도, 아 근데 이제 아시잖아요. 제가 입어서 예쁜 게 아니라 저희 옷 자체가 굉장히 재질이 좋고 핏이 예쁘게 나오는 옷이라는 거 아시죠 이제? 이거 앞부분은 실크고요. 뒷부분은 티예요. 실크 자, 그냥 실크티만 해서 10장만 주문 받겠습니다. 흰색이 3장이고 검정색이 2장이거든요. 10,000원에 끝내야 될 것 같아요.
메아리님 검정, 시리님, 네, 검정은 끝났습니다. 메아리님 흰색도 온순이 끝났어요. 한영수님 흰색, 네, 한영수님까지 해서 흰색도 끝났습니다.
내일 만나요. 감사합니다.